제가 이번 영상에서 뭘 할 거냐면은 부럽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었거든요. 여자분들이 이제 보통 이런 걸 하시잖아요. 이제 앞머리에다가 이걸 하는데 뭔가 되게 부러운 거야. 그래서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제가 롤을 제 머리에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지금 처음 하는 건데 어떻게 될지 저도 몰라요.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앞머리 하나, 그리고 옆에 이렇게 하나씩 총 3개를 해줄 겁니다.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 흔히 집에 있을 법한 헤어 찍찍이롤, 없으시면 다이소 가면은 있을 거예요. 핀셋인데 이거 사실 없어도 상관은 없는데 좀 디테일하게 나눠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리고 드라이기. 드라이기도 사실 없어도 돼요. 왜냐면은 꼽아놓고 오래 있으면은 뭐 알아서 되니까. 그러면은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도 하는데 웃기네요. 앞머리를 요만큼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요. 들고 바로 이렇게 말아줄게요. 굉장히 부끄러운데, 네, 옆에도 이렇게 살짝 나눠가지고 옆에 나온 머리 한번 말아줄게요. 반대쪽도 말아줍니다. 지금 대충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맞아요, 대충 하는 거예요.
아, 내 눈!
드라이기로 열을 주고 뺄 거거든요. 뺄게. 볼륨 실화야? 지금 보면은 볼륨이 되게 잘 살았거든요. 그럼 옆에서 한번 봐볼게요. 아주 입체감이 있어졌는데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주면은 좀 보기 편해지겠죠? 이렇게 쓸어 넘겨줄게요. 자연스럽게 쓸어 넘겨줄게요. 꼬리빗 같은 걸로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 지금 꼬리빗이 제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오늘도 드라이버로 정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살짝 정리를 했는데 확실히 이제 옆에 볼륨감도 살고 앞머리도 깔끔하게 눈도 안 찌르고 아주 좋네요. 좋은데 차마 내 얼굴을 보고 있을 수가 없어. <laughs> 대한민국 남자분들이 지하철에서 롤을 말고 있는 그날까지 저는 타미였습니다.